몸이 자꾸 가려울 때 의사들이 의심하는 병. 몸이 자꾸 가려울 때 단순히 피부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? 의외로 이건 몸속 장기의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의사들이 가장 먼저 의심하는 5가지 원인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간 이상입니다. 간이 제 역할을 못하면 체내 담즙산이 쌓여 피부로 올라와 가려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밤에 심해진다면 간 건강검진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당뇨입니다. 혈당이 높으면 피부의 혈류와 신경이 손상되어 피부가 건조해지고 심한 가려움이 생깁니다. 작은 상처에도 쉽게 덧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관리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신장 질환입니다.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노폐물이 배출되지 않아 혈액 속 독소가 피부를 자극합니다. 그 결과 전신 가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밤마다 심하다면 신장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. 네 번째, 갑상선 이상입니다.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땀이 줄거나 피부가 건조해지면 가려움이 나타납니다. 특히 목의 이물감이나 체중 변화가 함께 있다면 갑상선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. 다섯 번째, 약 부작용입니다. 일부 혈압약, 진통제, 항생제 등이 몸에 맞지 않으면 피부 가려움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약 복용 후 증상이 심해졌다면 의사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. 피부 가려움이 단순한 알레르기나 건조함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반복되거나 밤마다 심하다면 간, 신장, 갑상선, 혈당 검진을 꼭 받아보세요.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건강톡톡스가 알려드립니다. 피부가 가려울 때 진짜 문제는 피부 아래에 있습니다.